병든 자녀를 살려내고 아버지 자신은 행복하게 죽을 수 있는 사랑, 아버지의 사랑을 그린 이 가시고기의 작가 조창인 씨가 또 하나의 감동작 등대지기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 등대지기는 어머니의 사랑을 그린 작품입니다. 자, 이 등대지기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주인공 재우는 어려서부터 똑똑한 그의 형과는 차별을 받으며 자라납니다. 도무지 재우는 어머니의 사랑을 느낄 수가 없습니다. 어머님의 차별 대우를 견딜 수 없어서 집을 나와서 결국은 등대지기가 됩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독차지했던 이 형님은 어머니를 떠나갑니다. 그 당시 엄마는 치매에 걸렸는데 동생 등대지기에 엄마를 맡겨놓고 행복을 찾아서 형은 이민을 떠나가 버립니다. 자, 대소변도 가리지 못하는 어머니를 맡아서 섬기는 재우에게는 고통 그 자체였습니다. 그런데 태풍이 휘몰아치는 어느 날 등대에 불이 나가서 불을 다시 켜기 위해서 재우가 밖을 나갑니다. 누워있던 어머니가 자식을 부릅니다. 재우야, 가지마. 재우야, 가지마라. 하지만 등대지기인 재우는 어머니 저는 가야 합니다. 등대에 불이 꺼졌잖아요. 여기 냉장고에 음식이 있습니다 하고는 등대를 고치러 재우가 갑니다. 등대에 올라가서 끊어진 퓨즈를 갈아넣고 전기를 다시 연결하는 순간 재우는 감전이 되어 그 자리에 쓰러지게 됩니다. 의식을 찾았을 때 내장은 이미 타들어가고 몸이 다 오그라질 대로 오그라졌습니다. 그리고 아, 이대로 죽겠구나. 나는 죽었다. 근데 생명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 시간에 수백 계단을 뛰어오르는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치매를 앓고 있는 어머니였습니다. 이 어머니가 올라오면서 죽게 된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소리를 칩니다. 어머니, 빨리 내려가세요. 여기 오시면 절대 안 돼요. 빨리 내려가세요. 빨리. 그러나 재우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습니다. 어머님은 더 가까이 달려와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 왜 밥 안 주고 여기 있는 거야? 밥 줘, 밥 줘.
그리고 어머니는 곧바로 말합니다. 너 힘들지? 내가 너를 살려낼 거야. 그리고는 무릎에 아들을 눕힙니다. 빗물을 떠서 아들의 입에 넣어줍니다. 빗물이 들어갈 때 타들어가는 속이 다 식어버리는 것 같습니다. 이 재우가 이렇게 말합니다. 어머니 빨리 돌아가세요. 아니야, 난 네 곁에 있을 거야. 치매결로 오락가락하는 한 노인 아내는 치매와 자식을 사랑하는 모성의 본능이 싸움을 하고 있었습니다. 잠시 어머니는 무슨 생각을 했는지 옷을 다 벗습니다. 그 옷을 벗고 속옷을 빗물에 적셔서 아들의 입에 적셔줍니다. 시간이 지나갔습니다. 그리고는 하루 이틀 사흘 나흘이 지나가고 구조대가 도착을 했을 때 어머니는 이미 죽어 있었습니다. 아들을 살리고 어머니는 죽어갔던 것입니다. 하반신 마비가 되어버린 아들 재우, 그동안에 미처 깨닫지 못했던 어머님의 깊은 사랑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는 하반신 마비가 되었지만 깊고 넓은 어머니의 사랑 앞에 감동이 되고 그 사랑에 힘입어서 행복한 삶을 다시 시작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조창연 씨의 등대지기라고 하는 그런 소설의 내용입니다. 이 등대지기를 지켜준 힘, 그것은 어머님의 사랑, 어머님의 마음이었습니다. 인간의 사랑도 때로는 이렇게 엄청난 힘을 발휘하는 것이 인간의 사랑입니다. 이 사랑의 위대함, 사랑의 기적, 사랑의 거룩한 힘, 어찌 보면 죽을 생명을 다시 살려내고 힘든 인생길을 달리게 하는 그 힘이 뭘까? 그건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의 능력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 다는 다 이런 어머님의 숨결, 사랑의 숨결, 하나님의 숨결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알고 살아가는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이해하기가 쉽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가 쉬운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 그것은 바로 인간인 아버지의 사랑과 어머니의 사랑을 제대로 받을 때 하나님의 사랑도 깊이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풍요로운 사랑을 깨닫고 살아가는 사람은 주위 사람들에게 사랑을 나눠주며 살 수 있습니다. 자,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눈에 잘 보이지 않습니다. 쉽게 눈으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눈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보고 어머니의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어머니의 손과 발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이 이런 것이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따스한 사랑의 손길이 잘 느껴지지 않을 때 어머니의 사랑, 그 따뜻한 사랑을 받고 나면 하나님의 사랑이 더 쉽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아버지 같은 사랑과 어머니 같은 사랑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부성과 모성의 사랑을 다 가지고 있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1장 26절부터 27절에 보니까 하나님이 이르시되, 따라해 주세요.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자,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얼굴, 하나님의 모양이 뭘까? 그것은 남자의 모양이고 여자의 모양이다 그랬습니다. 자, 하나님 우리의 경배를 받으시기를 원하죠. 동시에 하나님은 천지를 다스리시며 엄청난 능력과 기적을 베풀고 싶어 하시죠. 근데 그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 그 하나님은 바로 어머니 같은 사랑과 아버지 같은 두 개의 사랑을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이다. 그런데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사단은 에덴 동산에서 친밀한 관계를 시기해서 누구를 공격했을까? 아담을 공격한 것이 아니라 하와를 공격합니다. 사탄은 하나님의 모성애 그 능력을 잘 알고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이것을 뺏기 위해서 하와를 유혹한 것입니다. 오늘날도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를 더 강력하게 공격하는 것이 마귀의 세력입니다. 사탄의 세력, 그 초점은 어머니고 여자라고 하는 것입니다. 더 집중적으로 공격하는 사탄의 세력은 모성애를 빼앗아버리면 에덴 동산은 더 이상 행복동산이 아닙니다. 그래서 여러분, 엄마가 유대인이면 아버지가 이방인이라고 할지라도 그 자녀는 유대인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참 놀랍게도 하나님께서 위대한 인물을 이 땅에 보내기 이전에 위대한 어머니를 보낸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어머니의 육신의 배, 어머니의 태를 이용해서 이 세상에 태어나는 것입니다. 자, 첫째 아담, 둘째 예수 그리스도 차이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는 어머니의 태를 빌렸다는 거예요. 어머니의 사랑을 받았다는 거예요. 첫째 아담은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했습니다. 그것이 하나의 차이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을 받지 못하고 어머니의 그 사랑 안에서 잘 자라나지 못했던, 어린 시절이 없었던 아담은 원죄의 철퇴를 인류에게 가하는 것입니다. 근데 어머니의 사랑을 받고 쭉 자라난 예수 그리스도는 이 마귀의 세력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자, 사랑의 위대함이 회복돼야 된다. 거룩함이 회복돼야 된다. 진실함과 순전함이 회복돼야 된다. 오늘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모습을 봅니다. 그 하나님의 모습은 뭘까? 바로 어머니의 마음입니다. 모성애입니다. 모성애. 자, 오늘 이사야 49장 15절 16절 따라하세요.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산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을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느냐, 자기 태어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모성애. 하나님의 모성애는 뭘까? 자, 여러분, 모성애가 중요하다고 그랬어요. 악한 사단의 세력들이 모성을 공격한다고 그랬어요. 가정에서 정말 아버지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어머니라고 그랬어요. 자, 하나님의 모성의 의미는 뭘까? 다음과 같은 것입니다. 첫 번째, 따라하세요. 손바닥에 내 이름과 얼굴을 새겨 넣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모성애는 뭘까? 손바닥에 내 이름과 얼굴을 새겨 넣었다는 거예요. 손바닥에 기록했다고 말하지 않고, 자, 손바닥에 새겨 넣었다 그랬습니다. 사랑은 뭘까요? 새겨 넣는 것입니다.
볼펜이나 연필로 쓴 것이 아니고 사랑이라고 하는 그 조각칼로 새겼다는 것입니다. 새길 때는 어떻게 되죠? 찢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새길 때는 피가 나야 하는 것입니다. 어머니의 사랑이 바로 그런 거예요. 새겨요. 찢어지는 거예요. 피가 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손바닥에는 우리의 얼굴이 새겨져 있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손바닥에는 우리의 이름이 새겨져 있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손바닥에는 구원의 내 이름이 새겨져 있는 거예요. 새겨지기 위해서 어떻게 했을까요? 살이 떨어져 나갑니다. 피를 흘리는 것이죠. 내 어머니의 손바닥에는 내 이름과 얼굴이 없습니다. 근데 자, 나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손바닥 새겨 넣었다 그랬습니다. 자, 손바닥에 내 이름과 얼결을 새겨 넣으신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두 번째는 따라해 주세요. 수치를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사랑. 우리의 수치를 가려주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타락하고 범죄하고 벌거벗은 수치를 안고 살아가야 될 인생입니다. 따라하세요. 사랑은 수치를 가려줍니다. 예. 어머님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러나 나를 위해서 죽어주시지는 못합니다. 어머니는 나를 위해서 늘 기도하시고 안타까워하시고 답답해하십니다. 그러나 나의 죄와 허물과 나의 약점과 나의 가난과 내가 받을 저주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지는 못하십니다. 자, 사랑이란 뭘까? 수치를 가려주는 것이다. 수치를 가려주는 전능하신 하나님의 사랑이다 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21절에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과 그의 아내를 위하여 가죽 옷을 지어 입히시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죽 옷을 지어 입히기 위해서는 결국은 어때요? 양이 피 흘려 죽어야 하는 것이고, 보혈로 수치를 덮어주시기 위해서는 예수님이 죽으셔야 하는 것입니다. 보혈의 옷을 입혀주는 것입니다. 자, 주홍같이 붉은 죄악이라고 할지라도 덮어주시는 보혈의 옷, 수치를 가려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뭘까? 우리의 수치와 더러움을 대신 뒤집어 쓰고 가려주는 사랑입니다.
세 번째, 자, 이 하나님의 모성애는 어떤 것일까? 따라해 주세요. 해산하는 어머니로 품에 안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 예, 해산하는 어머니, 해산. 그리고 품에 안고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선지자 예레미야는 범죄하고 타락하여 징벌을 받는 이스라엘을 향한 어머니 마음을 기록하면서 해산하는 여인의 모습으로 묘사를 합니다. 따라하세요. 사랑은 품에 안고 위로해 주는 것이다. 그리고 끝까지 번성과 축복을 구하는 것입니다. 선지자 이사야는 어미가 자식을 달래듯이 내가 너희를 위로한다. 이사야 42장 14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어미가 자식을 달래듯이 내가 너희를 그렇게 위로한다. 누가복음 13장 34절에 암탉이 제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과 같이 내가 너희의 자녀를 모으라 한 일이 몇 번이냐 그랬습니다. 이 한탄하시는 어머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마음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신약 성경에 하나님의 모성애가 가장 많이 나타나는 곳, 자, 그게 어딜까? 구약 성경은 어딜까? 구약 성경은 보면 이사야 40장에서부터 55장입니다. 자, 이사야 40장에서부터 55장은 신학적으로 제2 이사야의 본문입니다. 고난 중에 나타나는 사랑이죠. 안타까워하시는 회복의 노래입니다. 그 이유는 바벨론 포로가 되어 끌려가면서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에 대한 깊은 회의를 갖게 됩니다. 바로 이때 이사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모성애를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 모성애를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합니다. 매를 때리시고 돌아서서 울고 계신 하나님처럼 더 아파하시는 하나님의 모성적인 사랑입니다. 구약학자 올브라이트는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번역된 엘 샤다이. 이 엘 샤다이가 뜻이 뭐냐면 어머니의 두 개의 젖 가슴을 의미한다 그랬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엘 샤다이. 이 엘 샤다이가 뭘까? 그것은 바로 두 개의 어머님의 젖 가슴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위로해 주시고 사랑해 줄 뿐만 아니라 자손의 번성과 생육을 주시면서 풍성케 하시는 바로 어머니의 사랑을 의미합니다.
자, 이 모성애가 얼마나 중요할까? 하나님의 모성애. 성경은 이런 부분들을 참 많이 강조합니다. 자, 모성애가 파괴된 그 자리에 하나님의 모성애를 받아들여야 됩니다. 하나님의 모성애. 엄마의 사랑을 많이 받지 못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모성적인 사랑을 받아들이게 되면 치료되고 회복되는 것이죠. 모성애의 상처를 가지고 하나님의 사랑도 제대로 받지 못하게 되면 인생은 행복할 수가 절대로 없습니다. 인생은 불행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성적인 사랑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은 그 세상 어딜 가든지 위로와 행복을 맛볼 수는 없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성애의 상처가 치유되지 않은 사람은 나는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나는 가치 있고 소중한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못하는 것입니다. 자, 인생의 풍요함이나 기쁨이나 행복을 앗아가는 그 이유는 바로 모성애의 상처 때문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이 모성애의 상처를 우리가 치유받을 수 있는 아주 유일한 길이 있다면 그것은 딱 하나, 하나님의 모성애입니다. 이 하나님의 모성애, 십자가의 사랑으로 치유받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십자가는 모든 것이 교환이 가능합니다. 교환이. 자, 무슨 말입니까? 슬픔과 아픔과 고통과 죄악과 이런 걸 가지고 십자가 앞에 오게 되면, 그리고 십자가를 의지하게 되면 좋은 것으로 바꿔집니다. 사랑으로, 축복으로, 위로로, 또 번성함으로, 의미로 바꿔지는 거예요. 이 십자가는 모든 것이 역전되는 하나님의 사랑이 집중된 것이고 모든 것을 잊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66장 11절에 너희가 젖을 빠는 것 같이 그 위로하는 품에서 만족하게 하고 젖을 넉넉히 빤 것 같이 그 영광의 풍성함을 인하여 즐거워하리라 그랬습니다. 한 부인이 말끝마다 남편에게 당신이 뭘 알아요? 막 남편을 막 야단을 치는 거예요. 시도 때도 없이 이 부인이 남편을 막 구박하는 거예요.
어느 날 병원에서 부인에게 전화가 왔습니다. 남편이 교통사고를 당해서 중환자들이 있으니까 빨리 오세요. 부인이 막 허겁지겁 병원으로 달려왔습니다. 그러나 병원에 도착했을 때 이미 남편이 죽어서 하얀 천을 뒤집어 쓰고 있었습니다. 확고한 날 남편을 수없이 구박을 했지만 막상 죽은 남편을 보니까 그렇게 서러울 수가 없었습니다. 부인은 흰 천에 쌓여 죽어있는 남편을 부여잡고 한없이 울었습니다. 부인이 막 한참 서럽게 울고 있는데 남편이 슬그머니 하얀 천을 내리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보, 나 아직 안 죽었어. 아, 그랬더니 깜짝 놀란 부인이 울음을 그치더니 남편을 향해서 버럭 소리를 질렀습니다. 당신이 뭘 알아요? 의사가 죽었으면 죽은 거지. 당신이 의사보다 더 똑똑하던 맞아. 빨리 죽어. 인간의 습관이라는 게 잘못된 습관은 변하기가 진짜 어려워요. 계속 구박하다가 다 죽어가는데도 구박하는 거예요. 인간의 습관, 이 인간의 잘못된 것은 고치기가 이렇게 힘든 거예요. 여러분, 물이 변해서 포도주가 된 기적보다 정말 더 큰 기적은 뭐냐면 내가 변화되는 거예요. 내가. 제가 지난주에 그런 얘기했어요. 정말 정말 마귀보다도 무서운 게 뭘까? 바로 나다 그랬어요. 안 변해요, 잘. 마귀보다 진짜 무서운 것이 바로 나라는 걸 알아야 돼요. 나. 나의 꼬라지를 볼 수 있어야 됩니다. 나. 마귀보다 더 무서운 존재. 안 변하는 존재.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변화되는 건 기적이죠. 변화된 사람은 쉽게 남을 판단하거나 정죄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불가능한 것입니다. 자, 이제 저는 설교를 마치려고 합니다. 자, 한 인간의 사랑을 초월합니다. 부모의 사랑도 초월하고 연인 간의 뜨거운 사랑보다 더 뜨겁고 친구 간의 우정보다 더 뜨겁고, 그것은 어때요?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하나님의 모성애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이 하나님의 모성애가 임하면 어떻게 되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모성애가 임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이 하나님의 모성애는 따라해 주세요. 살려주시는 사랑, 격려해 주시는 사랑. 자, 여러분, 살려주시는 사랑이 뭘까? 하나님은 나의 진정한 어머니로서, 자, 당신의 살을 찢으시고 하나님 나를 당신의 자녀로 천국 백성을 만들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까지 내어주는 그분의 피를 통해서, 그분의 살을 찢기심을 통해서 해산의 십자가의 고통으로 나를 살려주는 사랑이 바로 모성적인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의 사랑은 무슨 사랑일까? 격려해주는 사랑입니다. 이것은 바로 보혜사의 사랑이죠. 보혜사가 뭡니까? 곁에서 돕는 자입니다. 곁에서. 성령님을 보내셔서 어린 나를 도와주신 하나님. 어머니를 생각해보면 늘 언제나 내 곁을 떠나지 않죠. 밤이면 가슴에 안고 잠드시고 내가 걸음마를 배우시면 자랑스럽게 나의 손을 붙들어 걸어가도록 도우시고 내 손을 붙잡고 학교에 가시고 내가 몸이 아파 눕는 날이면 나 대신에 어머님이 아파하시고 나를 대신해도 아팠으면 좋겠다고 그렇게 눈물 짓는 그런 어머니시죠. 나를 품에 안고 발을 동동동 구르면서 병원에 달려가시는 어머니죠. 보혜사의 사랑입니다. 자, 또 하나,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일까? 구속해 주시는 사랑입니다. 자, 세상 모든 친구들이 나를 손가락질을 한다고 할지라도 끝까지 포기 안 하시고 구원해 주시는 사랑이죠. 그래서 어머니의 사랑은 힘 있고 아버지의 기도는 능력 있고, 그래서 내 어머니께서 눈물 흘려 기도하실 때 결국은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교훈해 주는 것이 참 많은데 눈물의 기도에 관한 교훈입니다. 자, 눈물이 차고 기도가 찰 때 결국은 사랑이 차고 행복이 차고 이 예배당도 차고 영혼을 향한 눈물의 간구가 있을 때 고달픈 인생살이가 끝이 난다 그럽니다. 자, 구속해 주시는 사랑입니다. 또 하나, 이 모생애가 임할 때 어떤 사랑이 우리 가운데 다가오게 되느냐, 따라해 주세요. 덮어주시는 사랑. 자, 우리의 부끄러움을 덮어줍니다. 바로 어머님의 치마는 우리 덮어주시는 사랑의 보금자리인 것입니다.
자, 오늘 저는 모성애에 관한, 어머니의 사랑에 관한 얘기를 주로 했습니다. 손바닥에 내 이름과 얼굴을 새겨놓으신 하나님의 사랑, 수치와 허물을 가려주시는 사랑, 해산의 고통으로 나를 낳으시고 먹이시고 위로하시며 품에 안고 계신 하나님, 번성과 축복, 풍성을 주시는 엘샤다이의 하나님. 그래서 우리를 살려주시고 격려하시고 위로해 주시고 구속해 주시고 덮어주신다 그랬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깨달아 알고 이런 사랑으로 우리 스스로를 바라보고 또 이웃을 이런 사랑으로 사랑할 때 이 세상은 참 행복한 살맛 나는 세상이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사랑에 감동되어 오늘 또 하나님 앞에 사랑으로 찬양하고 사랑으로 축복하는 사랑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